빨리 금리를 잡아야 되는데 <laughs> 어?
네. 네.
아주 그냥 응? 서민들한테는 이 무서운 금리가 먼저 1순위일 것 같아. 그리고 왜냐면 중소기업들이 버티지를 못하지.
네. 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. 자, 이렇게 2023년 또 새해가 음력으로 이제 딱 새해가 딱 됐는데 서민들의 이 경기가 굉장히 안 좋잖아요.
음, 음, 아, 그렇지.
예, 뭐 막, 예, 저 뭐 피부로 확 선생님도 좀 약간 그런 거 느끼실 때가 있으시죠?
심각하지. <laughs> 물가가 너무 올라서. 어, 그럼 당연하지.
예. 그래서 저는 좀 이게 좀 언제쯤 좋아질지, 그리고 저는 또 이런 걸 또 모든 이 담당하는 총책임자는 또 국민의 대표인 대통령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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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그분은 좀 어떨지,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여쭤보고는 싶.
음, 음, 음. 빨리 금리를 잡아야 되는데.
네.
<laughs> 어?
네.
아주 그냥 응? 서민들한테는 이 무서운 금리가 먼저 1순위일 것 같아. 그리고 왜냐면 중소기업들이 버티지를 못하지. 지금 중소기업이 붕괴가 되면 정말 IMF <laughs> 전 단계까지 오는 거는 맞잖아.
네. 아,
어. 다행히 근데 우리나라가 다행히 IMF는 거기까지는 가진 않아.
네. 아, 그 정도로 최악.
최악까지는 가진 않고 이제 서민들도 허리띠 졸라매니까 돈을 안 쓸 거 아니야. 그치? 그러니까 경제 상황이 더욱 안 좋아지지.
그쵸.
그런 거 저런 거는 다 알고 있는 얘기고, 내가 말했듯이 뭐, 음?
네.
이렇게 정권이 바뀌면 욕을 굉장히 얻어먹을 거다. 북한도 막 마구마구 막 난리를 칠 거다.
네.
다 이제 얘기한 게 이제 다 이제 맞았 그대로 됐잖아.
어, <laughs> 네. 다 그대로 가고 있죠. 네.
그러니까 이제 올해가 중요한 거죠.
네.
올해가 이제 올해는 사건 사고보다는 여와 야가 무섭게 충돌해.
네. 네.
어, 어, 진짜 먹느냐 먹히느냐 뭐 <laughs> 이 정도로 먹느냐 먹히냐 먹느냐 먹히느냐 이 정도로
아, 뭐, 네. 그쵸. 이게 사실 어떻게든 막 하려고 하는 사람이랑, 네. <laughs> 어떻게든 막으려고 하는 사람이랑 이렇게 지금 대립 중이잖아요.
이 정도로 그리고 이제 이 대립이 이게 크게 되면 문제가 심각하게 또 돼.
네. 음, 음.
그래서 불보듯 뻔한 결과가 되거든.
결국에 가장, 그러니까 결국 피해를 보는 사람들은 국민이 돼버리니까.
왜냐면 다 그렇지. 어떤 뭐 화재가 난다거나 뭐 이런 것보다는 내가 볼 때는 날아가는 거, 날아가는 거.
네. 비행기, 아, 뭐 헬리콥터, 네.
그렇지. 그렇지. 그런 거에 사고가 있을 수가 있어. 잘못하면.
날아다니는 거 관련해서 사고가.
큰 사고를 있을 수가 있어. 그런 사고가.
음,
뭐 예를 들어 뭐 우리나라 사람이 거기에 100명이 탔어.
네. 네.
예를 들어 200명이 탔어.
음,
근데 우리나라 항공사가 아니야. 외국 항공사라도 똑같은 거 아니야.
음, 그쵸.
그 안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굉장히 많은 숫자가 있었으니까.
그쵸.
그러니까 굉장히 심각해질 수 있지.
네.
그래서 만약에 사고가 일어나거나 이런다면 뭐 화재나 이런 것보다는 그런
그쵸. 네. 이 이동수단 관련해서 하늘과 관련된 이동수단
날아가는 거에 대한 그런 좀 섬찟한 그런 게 좀 있어.
안 좋은 아, 아, 가뜩이나 요즘 이제 해외여행이 좀 많이 늘어나는 추세인데 아, 좀 진짜 조심 좀 하셔야겠네요.
음, 음, 음. 그래, 그래. 그래서
그래서 이 선생님께서 이 말씀해주신 걸 좀 정리를 해보면, 그리고 경제는 뭐 안 좋긴 하지만 이게 막 정말 뭐 IMF라던가 그런 막 초대형 사건까지는 가진 않을 거고, 그리고 이게 뭐 정치 관련해서는 이제 좀 여야가 좀 심각하게 싸울 수 있다는 거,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고, 그리고 이제 사건 같은 것들은 이제 뭐 물론 요거는 이제 틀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만 이 비행기나 요런 하늘을 나는 것과 관련해서 조금 사고가 있을 수 있다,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.
아, 그러진 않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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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그게 꼭 국내 항공기가 아니더라도 또 국내 항공기가 될 수도 있고 해외 항공기가 될 수도 있고 어쨌든 우리나라 사람한테 피해가 있을 수.
네, 그렇죠. 피해가 오는.
그렇지. 크게.
알겠습니다.
어.
아하, 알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좀 오늘 국운을 좀 알아봤는데 이게 사실 경기가 지금 굉장히 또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 선생님께서 이 구독자분들, 시청자분들 이 그래도 힘차게 출발하셔야 되잖아요, 올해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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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그럼.
그래서 그 격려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 여러분들 2023년 참 어려운 한 해를 맞을 그럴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모두 힘을 합쳐서 이 어려운 고비를 잘 넘기길 바라겠어요, 여러분. <laughs> 파이팅!
네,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
동토왕래장군TV.